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제품은 이지무브에서 나온 pf 육 케이 전동차입니다. 이 상품은 장애인의 경우는 보조금을 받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지만 비장애인 같은 경우에도 보조금을 받지 않고 누구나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연세가 있으신 어머님의 경우에도 장보러 가실 때 혹은 마시 나갈 때에도 편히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오르막이 심해서 불편하신 어르신들, 그리고 시골에 계시는 우리 부모님들, 재활치료 중 걷기를 조심하셔야 되는 분들, 두 발 달린 스쿠터는 겁이 나서 무서우신 분들, 바퀴가 네 개 달린 안전한 이동수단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판매가는 백육십구만 원에 판매 중인 이 제품은 타보시면 생각보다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어, 잠시 제품에 대해서 간단히 조작 방법 등을 설명이 가능하신가요?
네, 우선 핸들 위쪽을 보시면 배터리의 잔량을 표시하는 게이지가 쉽게 표시되어 있고, 좌우 동선을 표시할 수 있는 시그널 램프 스위치, 그리고 비상등 스위치, 그리고 속도 조절을 할 수 있는 레버가 있습니다. 아주 쉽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거북이 쪽으로 돌리면 낮은 속도를 유지해서 갈 수가 있고, 저 옆집 순이 엄마가 앞으로 가고 있어. 속도를 내야겠다 싶으면 토끼 모드로 돌려서 치고 나갈 수 있는 토끼 스포츠 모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트도 정말 편한데요. 오셔서 앉아 보신다면 타 브랜드와 다르게 차이점을 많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쿠션이 인체공학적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편안합니다. 팔걸이는 높이 조절이 가능한 레버가 있어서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고, 시트의 앞, 뒤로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가 불편한 분들을 위해 시트가 좌우로 돌아갈 수 있는 레버가 있어서 타고 내리실 때 편하게 내리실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오십 대 어머니께서 오르막이 심하고 장보러 다니는 빈도가 높아서 고민을 하시다가 구매하러 오셨는데 차로 올라가도 경사가 심한 곳을 이 전동 스쿠터를 구매하시고 너무 만족스러워서 주위 분들에게 많은 소개를 해주셔서 지금 저희 광진구 일렉트론 매장에서 아주 많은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동수단이 부족한 시골길이나 오르막길이 많은 지역에서 더 특히 많이 주문이 들어오는 제품입니다. 네, 지금 구매하신 분들은 서울, 경기 지역은 무상 배송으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 도서 산간 지역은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추가 배송 비용이 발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쿠터 방수 덮개와 음료수 거치대를 무상으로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렉트론에서 판매하는 이 제품은 기술력으로 인정받는 대만 완제품 생산으로 중국 생산과는 차이가 있으며 내구성이나 부품 품질에 대한 성능이 월등히 좋습니다. 장애 등급을 가지고 있어 정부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경우 백육십칠만 원 보조금에 자부담금 이만 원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한번 봤는데요. 이 이지무브 전동 휠체어라고도 하고 전동 스쿠터라고 하고 여러 가지 표현이 많습니다. 우선은 지금 강진구 일렉트론 매장으로 방문하시면 이렇게 실버 칼라, 레드 컬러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상품 보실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어, 매장에 방문하셔서 구매하시는 분들 칠월, 팔월 행사로 해서 저희가 이 음료수 거치대 컵홀더 장착해 드리고 있고 방수 커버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울 경기 지역은 지금 무료 배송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렇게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 퀄리티 너무 좋고요. 이거 실제로 방문하셔서 지금 구매하시는 분들이 너무 만족해 하세요. 만약에 방문하시면 저희가 어르신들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안내해드리고 그리고 집 앞까지 편하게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지금 일렉트론에서는 지금 실버 산업까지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고 장차 여러 가지 어, 브랜드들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아이템들로 한번 찾아뵈려고 하니까 어, 간단하게 이거 오늘 이 상품 백육십구만 원에 효도할 수 있는 기회예요. 어르신들께 효도할 수 있는 기회 만들어 드리고 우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인사할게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때요? 오늘 이렇게 처음 촬영에 임하셨는데 어떠신가요?
네. 쑥스럽고 부끄럽네요.
<laughs> 다음에도 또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